아, 반갑습니다. 님들아, 아니 어제 방송 하루 쉬었더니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서비스 종료한다는데요? 우리 어디 가냐고 모르겠어요. 그치, 저건 거 같은데 네이버, 유튜브, 아프리카 이렇겐데, 아니 씨발 트런들이 트위치까지 철거할 줄 몰랐지. 아니 학보들은 어? 대기업들 가면 같이 가야 돼. 순장해야 된다니까? 아니 야, 어쩐지 네이버가 슬슬 베타 테스트 시작하고 구독 개월을 옮겨준다고 했나? 그 뭐 고려해보겠다 고려해보겠다 이런 소리 하더라고. 어? 내가 다른 분들 방송을 봤거든요. 아, 일단 제가 유튜브는 해봤잖아요. 유튜브가 제일 후순위야. 어, 아직 안 돼요. 아직 안 돼요. 아직 3개월 남았어, 님들아. 내년 2월달에 서비스 종료야. 아, 오호, 10분 동안 그거 하고 있어. 서비스 야, 언제 종료라고 했지? 아니, 트위치 들어가면 바로 나오더라고. <laughs> 이런 씨발. 2월 27일 날, 우선순위가 이렇게 돼요. 내가 봤을 때, 그리고 이제 베타 서비스 시작한다고 하니까 이것 좀 보고, 아프리카 좀 보고, 아, 킥은 안 가는 게 맞겠다. 그 다음이 유튜브인데, 아, 유튜브 내가 방송해봤을 때 진짜 별로던데.
울프가 아프리카는 돈에 안 터지면 돈 안 벌린다던데 학고들 아프리카 가면 다 죽겠네.
아, 저는 그나마 덜한 게 저는 유튜브가 본점이라서 저는 생방송 그 이거 뭐야 서드 파티 그걸로 먹고 사는 사람이 아니잖아. 나는 그래서 그나마 괜찮은데, 아, 근데 내가 아무리 유튜브가 메인이라도 이게 생방송 안 하고 아, 그거 차이가 좀 있긴 해, 솔직히. 왜냐면 사람들이랑 얘기하고 소통하고 그런 데서 이제 또 그게 나오는 거기 때문에.
만약 아프리카 가면 근망전 같은 거 할 생각 있어?
아프리카 멸망전 글쎄? 예상에는 그럴 것 같은 게 그냥 네이버가 그대로 그대로 싹 다 흡수할 것 같긴 하거든? 아니 근데 네이버가 규제가 심하다고 하는데 그거 그 근거로 드는 게 뭐 웹툰 같은 거 검열? 근데 내가 봤을 때 인방 규제를 솔직히 여캠 정도 검열하고 겜방 그대로 둘 것 같은데? <laughs> 19세 게임 어떻게 하냐고. 야, 엘든링도 못하나 그러면은?
이제 트위치 없어지는 거냐? 이럴게 없어졌네. 아 씨발 섹스하고 싶다. 존나 섹스하고 싶다.
야야야, 아니 한개월 남았어 미친년아.
개씨발 섹스하고 싶다.
야,
아.
아, 나도 저게 족같아요.
또 족구들.
그 아프리카 내가 계속 얘기하는데 UI가 구려. 아프리카랑 유튜브 둘 다 UI가 구려. 네이버가 검열이 어쩌고 하는데 솔직히 뭐 이제 못하게 하는 거 아닌 이상 UI 평타만 쳐도 트위치 싹 다 옮길 것 같은데? 아, 맞다. 오늘 롤 패치였는데. 아니 롤 패치 날이라서 어제 하루 쉬고 오늘 좀 달리려고 했는데 달릴라고 자고 일어나니까 그 롤은 괜찮은데 이게 트위치가 망했는데요. 롤도 렉 막혔다고? 아니 씨발 뭔데? 와, 방송인들 불나가지고 방송 다 킨 거 봐. <laughs>
플로전.
아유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근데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네이버 기다려야지. 뭐 어쩌냐. 학고들 어떻게 하냐는데 뭘 어떻게 해. 얘네가 제일 편해. 나도 학고고. 그냥 대기업들 많이 가는 쪽으로, 응? 가면 된다니까? 아니, 내녹사 트위치 철수하는 거 알아채고 트위치 발 뺀 거였어?
하우시오 비업 트위치 저캔.
아니, 내녹사 몇 수를 앞서 본 거야? 그럼 이제 뭐 하냐고? 불멍이나 할까 얘들아? 방송인들 어디 갈지가 중요한 듯?
다른 방송도 다 보고 있는데 네이버서 대바대 정도는 된다는 얘기 있던.
야, 근데 솔직히 대바대 되면은, 근데 솔직히 대바대 되는데 GTA 안 된다? 그게 더 말이 안 되지 않냐? 인증 안 되면 못 보게 한다든지.
짤짤이 털고감 즐거웠수다. 방장 다른 플랫폼에서 봐요.
아유, 5만원을, 아유, 감사합니다.
A18 남은 돈이나 털자.
감사합니다. 자, 제 방은 최소 후원 100원이거든요? 짤짤이 남은 거 있으면 다 터세요, 빨리. 다른 방송은 100원짜리 없어. 내 방송에서만 짤 털 수 있어. 아니, 새로 충전해서 그 100, 메소 익스플로전 하지 말고 짤 털라고.
이것도 쓸 날이 있네.
치지직 이름 정한 썰이 존나 웃긴데 윗사람이 그냥 이걸로 해 하고 그냥 정해짐.
진짜예요?
치지직 이새끼들은 버퍼링 조금이라도 생기는 순간 걍 지읒대는 거?
<laughs> 아니, 그것 좀 엔지한데 그거.
그그도 시청자들 목록 보면서 자기 재산이라면서 맨날 좋아하는데 또 리셋됐네 크크.
아니, 버퍼링 노리고 이름 치지직 한 거면은 그건 진짜 천재인데?
오늘 방송이 제일 재미있는 놀기견이면 개추.
오늘 나 말고도 그냥 이제 다른 방송들도 다 그러지 않을까요?